일단은 ADC 이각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야. 맞지? 이거에 대한 원주각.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거에 대한 원주각, 이걸 어떻게 알아? 원주각, 원주각, 원주각 74.
단원이 원과 사각형.
이거에 대한 원주각. 그러면 일단 아씨, 쉣인데 이거. 여기가 74도, 여기가 34도. 이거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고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면 여기가 34도니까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34도. 그럼 이거에 그 다음 이만큼에 대한 원주각이 74도. 그럼 여기가 원의 중심각으로 이 각을 알 수 있지. 148도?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아, 여기가 아니네. 여기네, 여기. 그지?
네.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74도니까 이거에 대한 중심각은 148도.
예.
그 다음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34도니까 이거에 대한 중심각은 68도.
68도.
그럼 이 각은 80도?
80도.
80도. 그럼 이거에 대한 중심각이 80도니까 이거에 대한 원주각은 여기가 80도니까 색깔 바꿔서 할게. 80도니까 여기 80도 되지? 그러면 이거에 대한 80도에 대한 중심 원주각이 40도니까 두 내각의 합은 180도라서 각 D는 140 이렇게 찾으면 돼.
40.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그냥 이게 더 직관적일 것 같은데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지. 74도 74도니까 이 각 구할 수 있지. 74, 74면 148이니까 180에서 빼주면 여기 32도. 그 다음에 여기 34도니까 34도, 여기 34도. 그럼 34, 34니까 180에서 68을 빼니까 112. 그래서 보라색 요 각은 40도, 80도, 80도가 되고 이 각에 대한 원주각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원주각은 40도가 되니까 두 합은 180. 이렇게.